모든 성공과 원하는 결과에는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의 현재 모습에만 집중하면 그 위치에 있지 않은 나 자신과 비교하며 낙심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초점을 맞추고 그 목표를 이룬 사람의 과정과 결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이 걸어온 여정을 배우고 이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교는 잘못 사용하면 낙심과 열등감을 낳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성장과 성공을 이끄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악심리치료사 폴입니다. 오늘은 멘탈케어 10계명 중 제2편 올바른 비교 활용법, 비교를 올바르게 활용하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종종 각자의 분야에서 정점에 오른 사람들, 혹은 평범한 일상을 살면서도 삶의 만족도가 유난히 높은 사람들을 보며 감탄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비교에 대처하는 자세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비교만큼 우리의 멘탈을 흔들고 지치게 하는 것도 드물죠. 우리 사회는 경쟁과 비교의 강도가 특히 강한 환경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로 인해 큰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악심리치료사로 활동하며 만난 분들 대부분도 잘못된 비교 때문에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있었는데요. 비교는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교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우리의 일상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타인과의 비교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비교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이를 통해 자존감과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평생 비교로 인한 고통을 겪지 않을 수 있는 멘탈케어 노하우를 터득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갓난아기 때부터 여러분은 비교의 대상이었습니다. 몇 킬로그램에 태어났는지, 몇 개월부터 걸었는지, 말은 언제부터 했는지, 키가 큰지 작은지 등등 말도 못하는 아기들도 비교의 대상이 됩니다. 좀 더 자라 학교에 들어가면 엄친아, 엄친딸들이 등장하죠. 어마어마한 성적 비교를 견뎌내야만 합니다. 사회에 나간다고 끝이 아니죠. 연봉, 집, 차, 배우자 등등 끊임없이 비교에 시달리며 살게 됩니다. SNS를 통해 하루에도 몇 번씩 보게 되는 타인의 멋진 삶과의 비교 또한 일상이 됐죠.
도대체 왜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를 하게 되는 걸까요? 바로 비교를 통해 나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1954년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처음으로 제안한 Social Comparison Theory, 사회적 비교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자신의 능력이나 가치를 주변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 판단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비교를 통해 자기 자신의 상황을 이해하고 자아에 대한 평가를 내린다는 것인데요. 이 이론은 우리가 어떠한 행동이나 선택을 하는 것 또한 다른 사람과 비슷하거나 더 나은 상태에 있기 위해서라고 설명합니다. 비교의 결과는 어떨까요? 나보다 더 잘난 사람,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의 비교, 즉 상향 비교의 결과 질투심, 열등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때로 질투와 열등감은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죠. 반면 자신보다 더 열등한 사람과의 비교, 즉 하향 비교를 통해선 감사함을 느낄 수 있지만 비교 대상에게 경멸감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나 자신을 평가하려는 아주 근본적인 욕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비교를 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것을 불편하게 여기면서도 끊임없이 비교하고 평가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심리적으로 스스로의 가치를 정의하고 평가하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스스로 더 이상 가치가 없다고 느끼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은 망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아평가 욕구에 따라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비교의 습관. 이 습관은 우리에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어서 단순히 비교하지 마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마음을 다스린다 해도 비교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비교로 인한 질투와 열등감, 분노, 무기력함에 빠질 위험에 늘 노출돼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교라는 것이 정말 항상 나쁘기만 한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교는 때로 우리에게 큰 동기부여와 감사의 마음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비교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선 잘못된 비교 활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잘못된 비교 활용법의 문제는 첫 번째, 무엇을 비교하느냐가 아니라 비교의 대상에 초점을 맞추는 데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비교를 통해 미래를 꿈꾸는 대신 실패했던 과거에 갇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여기 잘못된 비교 활용법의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제가 음악 심리치료를 진행했던 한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치열한 경쟁사회인 뉴욕에서 살면서 자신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로 인해 열등감, 분노, 그리고 자기 학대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심리치료를 통해 그가 느끼는 이 고통을 해소하고자 했죠.
그는 길을 걸을 때조차 끊임없이 자신과 타인을 비교했습니다. 더 좋은 집에 사는 사람, 값비싼 식당에서 식사를 즐기는 사람, 나보다 더 나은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보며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나는 정말 무능력한 사람 같아요. 나는 실패자입니다. 만약 내가 더 좋은 환경에서 자랐다면 이렇게 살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심층적인 치료를 통해 우리는 그의 열등감과 질투가 어린 시절 부모님의 비교에서 비롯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늘 공부를 잘했던 친구와 비교되었고 시험 성적이 낮을 때마다 부모님에게 이런 말을 듣곤 했습니다. 넌 왜 이것밖에 못하니? 이 사례는 잘못된 비교 활용의 전형적인 예를 보여줍니다. 그의 문제는 비교의 대상에 집중하고 그로 인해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패배적 mentality에 빠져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예컨대 그는 나보다 공부를 잘했던 친구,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 겉보기엔 나와 비슷해 보이지만 승승장구하는 직장 동료들에게만 초점을 맞추며 자신을 계속해서 깎아내렸습니다. 또한 그는 비교 대상처럼 되고 싶다는 목표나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성장과 노력 같은 미래지향적 비교 대신 실패의 경험에 집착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얽매이는 과거 지향적 비교를 반복했습니다. 이 잘못된 비교는 결국 그를 불안감, 우울감, 자격지심, 분노 같은 감정에 사로잡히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자신의 삶을 나아지게 하기 위한 건설적인 방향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는 비교의 함정에 빠졌던 것입니다. 비교라는 행위는 자칫 잘못 사용하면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자신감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오히려 목표를 이루는데 강력한 동기부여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비교의 활용은 자기 가치를 높이고 성장과 성공으로 이어지는 mentality를 만들어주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예로 농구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인 코비 브라이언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코비를 성공으로 이끈 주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비교를 긍정적이고 생산적으로 활용하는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그의 접근법은 비교를 통해 자신을 단련하고 멘탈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코비는 선수 경력 내내 내 자신과 비교되는 대상, 즉 마이클 조던이라는 전설적인 존재와 끊임없이 대조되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뛰어난 성과를 내도 항상 따라붙는 질문은 코비는 조던보다 더 뛰어난가? 코비는 조던처럼 우승을 이끌 수 있을까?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이 두 선수 간의 비교는 농구 팬들 사이에서 늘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코비가 단순히 비교 대상에만 얽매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는 마이클 조던의 업적에 낙담하거나 자신을 깎아내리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목표, 즉 최고의 농구 선수가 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이미 성공을 이룬 조던과의 비교에서 열등감이나 패배감을 느끼기보다 그는 이를 동력으로 삼았습니다. 더 나아가 코비는 조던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자신과 끊임없이 비교되던 조던에게 시기하거나 질투하기보다는 오히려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코비에게 조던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이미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걸어간 멘토이자 길잡이, 그리고 스승이었습니다. 코비는 환경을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의 목표에 몰두하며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했습니다. 그의 강렬한 집념과 정신력은 결국 Mamba mentality라는 새로운 단어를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코비는 여러 인터뷰에서 마이클 조던뿐만 아니라 자신보다 뛰어난 다른 선수들, 그리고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겪은 실패와 좌절 모두가 자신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코비는 비교의 대상을 자신이 아닌 목표에 맞췄습니다. 그는 과거의 실패에 연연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자신에게 가치를 두었습니다. 나는 실패했어. 난 조던보다 못해. 와 같은 패배적 마인드보다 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조던에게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끊임없이 묻고 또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올바른 비교 활용법은 그를 역사상 가장 위대한 농구 선수 중 한 명이자 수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성공한 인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이룬 성과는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는 데까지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는 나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고 정의하고자 하는 심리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Social Comparison Theory, 사회적 비교 이론에 근거하면 우리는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나의 가치를 매기고 삶의 만족도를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비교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올바른 비교 활용법을 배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비교는 잘못 사용하면 낙심과 열등감을 낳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성장과 성공을 이끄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비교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네 가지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 대상에 집중하지 않기. 모든 성공과 원하는 결과에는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미 성공한 사람의 현재 모습에만 집중하면 그 위치에 있지 않은 나 자신과 비교하며 낙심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초점을 맞추고 그 목표를 이룬 사람의 과정과 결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이 걸어온 여정을 배우고 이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명확한 목표 설정하기. 무엇이든 성공하려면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최고가 되고 싶다면 그 분야의 정점에서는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돈을 벌고 싶다면 얼마를 어떻게 벌지 구체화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목표 중심적 mindset, purpose focused mindset을 갖는 것입니다. 단순히 자신을 중심에 두기, self-focused가 아니라 목표를 중심에 두고 비교 대상을 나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지도자로 삼아야 합니다. 목표가 명확하면 길이 보이고 실천할 힘이 생깁니다. 물론 과정에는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 길을 따랐을 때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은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보기. 과거의 모습에 집착하지 말고 목표를 향해 성장하고 발전하는 자신의 모습에 가치를 두세요. 현재의 자신과 비교하며 좌절하기보다는 앞으로 더 나아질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마인드셋을 가지면 비교 대상이 더 이상 질투나 열등감의 원인이 아니라 배우고 성장할 기회의 대상이 됩니다. 이미 목표를 이룬 사람에게 다가가 배우고 그들의 노하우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머무르거나 성장하지 않으려 하면 포기, 불안, 무기력증, 우울증 같은 심리적 위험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래지향적 사고가 핵심입니다. 네 번째, 적합한 환경 조성하기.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내 주변 환경입니다. 잘못된 비교를 부추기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자존감이 낮거나 비교를 올바르게 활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의 부정적인 말은 무의미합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말이 내가 목표를 이루는데 진짜 도움이 되는가? 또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강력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생각과 비전을 공유하는 커뮤니티를 찾는 것이 멘탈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저희 프로그램 신청서를 통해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의지력에만 의존하지 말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세요. 더 나아가 개인 상담이나 심도 있는 치료 혹은 멘탈케어 무료 특강과 커뮤니티 소식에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삶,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만드는 멘탈케어 10계명 중 두 번째, 올바른 비교 활용법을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음악심리치료사 폴의 데일리 멘탈케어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행동의 변화는 심리적 이해와 사고의 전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하루 보내시고 저는 멘탈케어 10계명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